양양양이 많아요.
됐나? 나 나왔다 나 나다.
야 이거 박지민 다 했다. 이거 박지민.
아니 내 마이크.
자 됐어. 가는 사이 좋다. 야 이거 썸네일이다 썸네일.
내가 던져줄게 형.
형.
형 포수해주세요.
백발백중인 거 알지? 너무 너무 세게 던지지 마.
에?
너무 세게 던지지 마.
아 이거 맞춘 것도 대박이다.
아. 아무리 더워도 참고 열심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 맞아. 계속 가시죠. 그래 맞아. 좀 계속 하시죠.
아 왜 웃으세요?
이 얼굴이 너무 웃겨.
어.
아니 형 얼굴 표정이 너무 웃겨서 그 표정이 얼굴이 웃기다는 건 좀 같아. 표정이 너무 웃겼어. 아니 그래 맞아.
저희는 지금 버터 뮤비 촬영장 촬영을 하고 있고요. 지금 버터 이 절 촬영을 하고 있고요. 다른 사람들은 이크에크를 하고 있고요. 이크.
어, 네. 어, 뮤비 촬영 현장이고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죠, 정국 씨?
이크. 이크. <laughs> 자, 지금은 버 에크. 안녕하세요. 여기는 방탄소년단의 아이돌 촬영 현장이고요. 어, 저희는 지금 한복을 입고 경복궁에 와 있습니다. 네, 지금 이 보신 보시다시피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어, 나이트쇼
네,
아,
현장입니다.
지금
네.
여러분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경복궁이고
경복궁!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나이트쇼
여기는 지미 팰런의 나이트쇼. 저희가 지금 보여드릴 곳은 현장에 계신 경복궁이라는 곳입니다.
오늘은 뮤직비디오 첫날. 에, 뮤직비디오.
네, 오늘은 뮤직비디오 첫날.
안녕하세요. 여기는 방탄소년단 뮤비 그 뮤직비디오 촬영 첫날. 오늘
뭐야 이거 머랭 아니야?
머랭. 아.
머랭이잖아. 머랭 쿠키 아니야?
아니 머랭.
두 분이서 짠 한번 해볼게요. 짠. 하나 둘 하나 둘. 두 분이서 서로 짠.
이게 짠 이렇게 짠. 손, 손, 짠.
아, 네. 아, 네, 오케이.
알엠씨 조금만 점잖게 한 번만 불러.
오버하지 마.
형! 내가 마사지.
아 잠깐만. 아, 진짜.
아, 어깨가 너무 뻐근한데.
정국 씨 들어가줘.
어깨가 너무 뻐근한데.
심이다.
아니 저 왜 웃기려고 하지 말라고. 욕심 말라고.
내가 왜 웃겨 이거를. 좀 긴장했어. 대본도 적어놨잖아, 틀릴까 봐. 야, 이거 봐도 봐도 웃기다. 메일로 보내주시면 안 돼요? 우울할 때마다 봐야겠다.
떡, 떡 주세요.
형 진짜 셀카 진짜 대충 찍는다.
의상, 의상 안 나오게 노력한 거야.
의상 돼요? 뭐 어떻게 찍어도 잘생겼는데.
했어요.
의상 안 나오게
나한테 이 얼굴 주면 나 이렇게 안 쓰는데. 아.
항공열차를 사랑해주시는 모든 고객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어, 늦은 시간에 이렇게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런 식이잖아요. 뭐라는지 몰라.
니는 오늘 기물 파손죄로 벌점 삼 점이다. 알겠나? 빨리 교무실로 온나. 다시 한번 말한다. 일 학년 이 반 전정국이 교무실로 온나.
아, 일단 내가 고르는 건 기본 빵 하나에 웬만큼은 이거는 구십 퍼센트 괜찮은 편이야. 보자. 그럼 너가 원하는 색감이 있긴 해. 이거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거의 약간 천구백구십 년대.
아, 이거는 이거 미국 느낌.
나는 이제 대중과 이제 너의 그 개취를 반반이잖아.
좋다.
어, 그치.
이걸로 할게.
오, 왔어, 꼬마 아가씨.
너랑 나랑 맨날 했잖아.
자, 어, 와, 씨, 꺼진 줄 알았네. 자, 한번 모두가 했던 브이앱에서 했던 그 생일 축하 바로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일리 없어. 네가 날 떠나는 게 꿈속인 게 틀림없어.
네, 슈가로 하겠습니다.
슈가! 진짜 죄송한데 슈가 형 머리 같아요.
슈가로 하겠습니다. 어. 형, 형의 이름이랑 비슷한데 왜 안 오려고 하세요?
슈가 대갈 같아서 싫어요.